현재 4개 노선으로 쿼드러플 역세권인 왕십리역인데요. 앞으로 동북선과 GTX 신호선까지 연계되어 6개인 헥스튜플 역세권이 됩니다. 단 중소형 평형만 있는데 후분양이므로 상품성이랑 가격이 매력적인지 분석해봐야 합니다. 행당 7구역 재개발로 대우건설의 프리미엄인 푸르지오 써밋으로 탈바꿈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왕십리 하면 성동구에서 교통중심 역할을 맡고 있죠. 이미 4개 노선이 있는데 2개의 노선이 추가됩니다. 동북선은 성북구나 강북에서 내려오는 이점이므로 왕십리 입장에서 큰 호재는 아니죠. 향후 개통될 GTX 신호선이나 기존의 2호선, 5호선, 수인분당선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주요 업무지구 출퇴근 또는 강남 접근성에 도움을 주죠. 바로 한양대 서울 캠퍼스가 있고 성동구 최대 상권과 한양대 상권이 바로 있고요. 핫플레이스 성수동과 중랑천이 가까운 편입니다. 초교와 주민센터 그리고 각종 관공서가 가까운 편이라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지 자체가 약간의 경사가 있지만 평탄화되었겠죠. 크고 작은 골목과 상권이 혼재되어 있고 자녀가 있는 세대라면 근처 학원가는 없어 좀 아쉬울 수 있죠. 그럼에도 무학여고 인근 학원가가 조금 있기에 가야 할 것 같고요. 경의선이 있어 소음 발생도 있지만 고려하게 될 수 있는 거리인데 그보다 가까운 리버뷰자이나 주변 임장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단지 양쪽에 위치한 고산자로와 왕십리로 통해 주로 남북 방향이나 강변북로, 강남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자연환경 중요하게 보는 편인데 약간 많이 걷겠다고 하면 서울숲까지도 약 1.5km 내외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한 도보 기준 한 20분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 응봉산도 약 1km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 view도 좋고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주로 운동시설 위치한 응봉체육공원도 보입니다. 성동구 자체가 성수동과 뉴타운 대단지 등 제외하면 경사가 제법 많은 편이죠. 입지는 이만큼 살펴봤으니 청약정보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단지 정보 살펴보면요. 지하 4층, 지상 35층, 7개 동으로 구성되고요. 총 958세대 중 138세대 일반 분양합니다. 청약 일정은 2일 특공을 시작으로 1순위 3일, 10일에 당첨자 발표됩니다. 청약전 고려해야 할 점은 전매 제한 1년이고 내년 7월 입주 예정이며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가점제 40%, 추첨제 60%입니다. 타입은 4, 5와 5, 9 4개 타입, 6, 5 타입으로 주로 중소형만 있고요. 특별공급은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이고요. 분양가와 발코니 확장비는 이렇습니다. 참고로 후분양이므로 발코니 비확장 선택은 불가합니다. 가장 선호할 만한 5, 9 타입은 저층만 있고요. 6, 5 타입은 저층에서 중층, 4, 5 타입은 저층에서 중층까지 있으나 임대세대와 기존 조합원 가운데 분담금 부담이 어려운 세대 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혼재되어 있음을 짐작할 수 있겠고요. 5, 9 타입 기준으로 분양가와 주변 시세 같이 살펴볼게요. 약 6천만원 선이라 14억 중반이죠. 바로 앞에 위치한 입주 7년차 서울숲 리버뷰자이는 5, 9 타입 기준 106동만 있다 보니 뒷동임에도 약 15억 중반 정도죠. 바로 옆인 22년 구축 대단지인 한신더휴도 2개 동만 5, 9 타입에 해당되고 11억 중반대입니다. 그보다 앞에 위치한 24년차 대림 강변타운도 구축이죠. 대신 로얄동 층수라면 중랑천과 한강뷰 볼 수 있는 점으로 합니다. 22년차 375세대 소형단지인 리버그린 동화도 2개 동만 해당되고요. 위치를 옮겨 왕십리 뉴타운인 2호선 상왕십리역 역세권 대단지 기축들이 있죠. 센트라스나 템즈힐이 실거래가 기준 유사합니다. 59 타입 기준 전면동도 제법 많아 대단지와 인프라가 이미 모두 있기 때문에 오히려 구축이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신축이고 왕십리역 인프라, 상권이 가까움으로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그럼에도 단지 배치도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총 4개 동 물량인데요. 4, 5 타입이 있는 104동은 아예 동향으로 빠져 있고요. 나머지 물량 중 107동은 위치도 중간중간 비어있을 뿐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4, 5 타입 특이한 점은 107동은 8호까지 있어서 1, 2호는 엘베 한 대분, 3호에서 8호는 복도로 엘베 2대분으로 예상됩니다. 59 타입은 저층만 있고 물량도 적어서 언급하기엔 그렇네요. 무엇보다 차량 출입구로 평지겠지만 차량 불빛이 직접적으로 들어오진 않겠지만 통행으로 거슬릴 수 있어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는 필수겠네요. 65 타입 또한 앞동인 103동에 몰빵으로 있죠. 평면도는 이렇습니다. 45 타입은 투룸 형태, 59 타입은 3베이 구조, 65 타입은 4베이 구조입니다. 간혹 4, 5 타입이 가장 많다 보니 다른 대단지 타입과 비교해서 견줘볼 수도 있겠으나 입지 자체가 다르고 생활권, 선호도가 다르기에 판단은 본인과 가족들과 상의해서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선호도, 환금성 높은 5984는 모두 조합원이 골고루 가져가고 사업성 확보하기 위한 4, 5 타입은 그다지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1인 가구라면 다른 접근일 수도 있겠고요. 키워드로 정리하면 이렇겠네요. 이로써 행당동 라체르보 푸르지오 써밋 살펴봤고요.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